안녕하세요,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남궁프로입니다. 자, 오늘 이 에스와이스틸텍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 최근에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 추세를 이어가다가 오늘 다시금 이제 자 장기 이평선과의 단기 이평선들 전부 다 이탈하게 되는 흐름을 나오게 되다가 다시금 자 밀어 올리면서 자 결국 이제 지금 오천백 원대 유지를 하고 있죠. 자, 근데 일단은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주가 한 차례 큰 상승 보여주고 나서 다시금 하락 추세 이어갈 때도 자 거래량 없는 하락 같은 경우는 세력들의 의도된 매집의 흐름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렸던 자 그 구간이 있었고, 자, 최근 같은 경우도 지금 거래량 없이 다시금 주가가 또 하락 추세를 만들어냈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지금 세력들은 어느 정도 다시금 물량을 매집하는 흐름을 가져가게 되는 이유가 뭐예요? 자, 결국 이 유상증자, 자 유상증자로서 물량 장악하면서 자 이 추세의 흐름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자 과정으로 활약하기 위해서 지금 매집을 진행 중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때 우리 주주분들이 오히려 유상증자를 제대로 우리가 활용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 주주분들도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기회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 가지고 공유 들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게 큰 힘이 될 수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최근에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서 자, 물량들을 모았던 흐름들은 우리가 이제 매매 동향이나 아니면 프로그램 매매로서도 확인할 수가 있죠. 지금 지속적으로 물량을 담았던 게 이 외국인들인 거고, 그로 인해 가지고 지금 프로그램도 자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죠. 자, 기존에 이제 매수와 매도가 반복하면서 큰 물량들 들어왔던 때가 이 주가를 끌어올릴 때였어요. 자, 지속적으로 거래량 실려면 주가 끌어올리게 되었는데 그 이후로서 자 다시 한번 또 하락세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그 이유가 뭐예요? 지금 바로 이 신주인수권 증서가 상장되고 거래가 되다 보니까 이 증서에 대한 물량들을 다시 한번 또 모으기 위해서 지금 현재의 주가를 하락 추세로 만들고 있다. 자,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런 만큼 이 증서에 대한 부분도 자 결국 에스와이스틸텍 자 시초가 구백 원으로 시작했던 주가가 지금 대략적으로 이백 원 가까이, 자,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어, 백구십 원대 위치해 있긴 한데 자 지속적으로 하락하게 되면서 결국 이제 자 백사십사 원대까지 떨어졌어요. 자, 근데 이 추세를 우리가 보게 됐을 때 자 십 분봉으로 보게 되면 자 전체적인 흐름들 어떻게 나왔나요? 결국 거래량 실리면서 주가를 끌어내리게 됐을 때 이때 그래서 우리가 다시금 매집하는 흐름 가져가자 라고도 말씀을 드렸었죠. 자, 솔직하게 이제 구백 원 대비해가지고 자 팔십 퍼센트까지 빠졌던 거는 너무도 큰 과대 낙폭이다. 자, 의도적인 하락이다라고 말씀드렸던 만큼 이 신주인수권 증서는 상한가와 하한가가 없기 때문에 자, 첫날부터 이제 주가가 하락하다가 결국 자 사 일째부터 다시 한번 반등하거나 그대로 하락 추세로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고점에서 이 증서를 매도하고 다시금 저점에서 매수하면서 앞으로 나올 이 신주, 자 새로 상장될 신주에 대한 물량들을 더욱더 우리는 확보해 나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렇다 보니까 남아있는 일정에 대해 가지고 한번 더 이제 이 투자 설명서를 보면서 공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보게 되면 일단 지금 당장으로는 이제 일 차 발행가액만 나와 있는 상태이죠. 자, 아직까지 확정 발행가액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 이 삼천삼백사십오 원이라는 금액은 실질적으로 신주로서 상장하는 금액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이 이제 신주인수권 증서가 오늘까지 거래되고 내일부터 상장 폐지가 되고 나면 자, 결국 이십구 일이죠. 자, 금요일날 이제 확정 발행가액이 산정이 되게 될 텐데, 자, 과연 이 확정 발행가액이 어떻게 산정이 되냐, 이 부분을 따져보게 되면 자, 실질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공시 내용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결국 일 차 발행가액 그리고 이 차 발행가액 중 낮은 가액으로 확정이 돼요. 일단은 일 차 발행가액은 삼천삼백사십오 원이었고 이 차 발행가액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자, 이십구 일이죠. 이십구 일을 이제 기산일로 해가지고 일주일간의 평균 주가 그리고 기산일의 평균 주가를 산술 평균 해가지고 산정한 금액과 기산일의 평균 주가 중에 낮은 금액을 기준 주가로 해서 일 차와 동일한 할인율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지금 현 주가인 오천 원 기준으로 생각을 해보더라도 자, 이십 퍼센트 적용하면 사천 원대가 나오죠. 그러면 결국 일 차 발행가액인 삼천삼백사십오 원이 확정 발행가액이 되고 우리 주주분들이 지금 이 증서에 대한 수량으로서 결국 청약이 되기 때문에 자, 대략적으로 평균가 잡아보더라도 일단은 이백 원 정도로 우리가 증서가격을 생각해 보게 되면 자, 실질적으로 신주가 나오는 물량들에 대한 가격이 자, 삼천오백사십오 원에 나오게 돼요. 그런데 현 주가가 지금 오천백 원대다. 이렇게 차이가 좀 크게 나게 되면 이 신주에 대한 물량들, 즉 오버행에 대한 우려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는 흐름이 나올 경우가 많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 확정 발행가 산정 구간에서 주가를 들어올리게 되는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나게 될 텐데 그 이유가 뭐예요? 바로 이 제삼 거래부터 오 거래까지 자, 이십구 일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삼 일간의 평균 주가에다가 할인율 사십 퍼센트를 적용해서 이 산정한 가격이 일 차와 이 차 중 낮은 가액에 보다 오히려 낮을 경우니까 더 높을 경우죠. 그러면 할인율이 사십 퍼센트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다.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 현 기준으로 해가지고 다시금 급등하는 흐름을 나타내게 된다라고 하면 자, 이 삼천삼백사십오 원 기준으로 자, 사십 퍼센트 할인율 적용해도 이 금액보다 높으려면 자, 오천오백칠십오 원이에요. 자, 주가가 이제 이십구 일 기준으로 삼 일간의 평균이죠. 그러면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이번 주 수목금이 될 텐데 이 수목금 삼 일간의 평균 주가가 이 오천오백칠십오 원을 넘게 된다라고 한다면 자, 결국 확정 발행가액은 이 삼천삼백사십오 원보다도 오히려 더 높아질 수가 있는 거고, 자, 신주에 대한 할인율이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란다면 이 세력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기존에 보이고 있는 이 본주들에 대해 가지고 주가를 다시 한번 띄워 올리게 될 때, 자, 지금 우크라이나 재건주로서 시장에 관심도를 받게 되면서 수급들이 몰렸잖아요.
자, 다시 한번 또 주가를 들여오면서 이러한 재료들을 터뜨리게 될 때 다시 한번 수급이 몰리게 되면 이 수급에 대해서 물량들을 떠넘기고 다시금 세력들은 이탈할 수 있는, 자, 엑시트할 수 있는 이런 구간들이 마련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면서 본주로서 수익들 챙겨 나가고 나서 자, 이후에 상장하는 이제 신주에 대한 부분들도 자, 증서에 대한 매집을 끝내놨기 때문에 자, 결국 삼천삼백삼십 원 높다 하더라도 뭐 대략적으로 삼천오백 원까지 잡혔다 하더라도 결국 증서 가격이 이백 원이기 때문에 자, 삼천칠백 원이라는 가격으로서 자, 신주에 대한 물량을 우리가 사십 퍼센트까지 할인받는 주가로서 형성을 해놓기 때문에 결국 이 추가적인 신주의 수익까지도 이미 확보가 되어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예시를 하나 좀 보여드리자면 자, 이 펩트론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도 작년에 유상증자를 진행하게 됐을 때 자, 결국 권리락 이후로 상승 구간 가져가다가 그 이후에는 이제 하락하는 흐름 가져갔었죠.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게 우리가 신주인수권 증서가 상장되기 전에는 권리락 이후로 먼저 우리가 최대한 고점 잡아가지고 타이밍 잡아서 매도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고, 자, 다시금 확정 반환가의 산정과 이 청약과 납입일 이 기준으로 주가 한 차례 더 상승 구간을 가져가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흐름에 맞춰서 노리는 고점 부근 한 번 더 잡으면서 우리가 두 번의 파동이 있어가지고 최대한 고점들마다 우리가 매도 타점 잡아가지고 수익 챙겨야 된다라고 좀 강조를 드렸었죠. 자, 그런 만큼 지금 나는 기존의 매도를 못해가지고 지금 이 에스와이스틸텍을 끌고 가고 있다 하더라도 자, 결국 이 산정일 기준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바닥 구간 다지게 됐을 때 자, 추가적인 이 매수 타점 잡아가는 전략도 유리할 수가 있고, 자, 당연하게 평단가를 낮출 수 있게 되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신주 상장 전에 우리 최대한 이 매도 타이밍 잡아서 매도로서 수익을 챙겨갈 줄 알아야 되겠죠. 자, 게다가 이 에스와이스틸텍 같은 경우는 지금 자, 무상증자까지도 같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결국 영 점 일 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자, 큰 물량이 나오진 않지만 자, 이 무상증자 기준으로 해가지고 또 권리락 기준으로 주가가 대략 십 퍼센트 가까운 하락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반드시 파악하면서 움직여야지만 앞으로의 유상증자 물량들, 추가적으로 무상증자에 대한 물량들까지 우리가 지속적으로 수익을 챙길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런 만큼 지금 증서 끝나고 나서 우리 주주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본주에 대한 부분, 그리고 앞으로 상장될 신주에 대한 부분까지 이 유상증자에 있어서 그리고 무상증자에 있어가지고 일정에 맞춘 전략으로서 우리 주주분들 과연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난 전혀 감을 못 잡겠다 생각하시는 주주분들이라면 자, 위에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육칠사 구육칠일 번 이 번호로 간단하게 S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게 되시면 우리 주주분들이 이 유상증자 무상증자 일정에 맞춘 전략으로서 이 본주 그리고 신주를 우리가 어디에서 매수해야 되고 어디에서 매도를 할지 자, 정확한 실전 타점으로서 자, 공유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정확한 타점 받아보시면서 우리 주주분들이 일정에 맞춘 전략으로서 자, 중심 잡고 자, 기준 잡고 정확한 실전 타점 잡아가지고 자, 최대한 이 수익 극대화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주가 대략적으로 오천백 원대에 유지하고 있는데 거래량 없는 하락이 나왔었던 만큼 자, 다시 한번 물량 장악한 흐름으로서 주가를 들어올릴 가능성도 높게 되겠죠. 자, 이런 정확한 흐름들 제가 실시간으로 전부 다 파악하면서 일정에 맞춰서 자, 전체적인 차트의 흐름과 수급의 움직임, 호가창의 상황까지도 복합적으로 분석하면서 정확한 타점과 이에 따른 전략으로 공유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망설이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로 에스 두 글자 빠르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추가적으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게 뭐냐면 지금 시장에서 원전주가 굉장히 핫하죠. 그래서 원전의 대장주인 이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지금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이 자, 추가로 매수를 하거나 아니면 신규로 진입을 하거나 이런 부분에서 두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히든 종목으로서 대폭등이 임박된 황제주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현재 이 이차전지 관련해가지고 많이들 묶여 계시죠. 자, 많이들 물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사실 전기차 시장이 개화가 돼야지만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이차전지 관련 중에서 좀 주가가 많이 빠져 있고 오를 만한 종목을 우리가 선점해야지만 추가적인 수익을 최대한 낼 수가 있게 될 텐데, 자, 그게 바로 이 이에스에스 관련주입니다. 이 이에스에스 관련주 같은 경우는 사실 이차전지와 연관은 되어 있지만 실제적으로는 테마 자체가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연결이 되어 있다. 자, 왜냐하면 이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는 절대로 멈추면 안 되기 때문에 항상 이 예비 전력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자, 왜냐하면 이 데이터 센터 자체에서는 전력에 대한 수요량이 많기 때문에 이 예비 전력으로서 무조건 이 이에스에스 대용량 저장 장치가 필수이다. 자, 그런데 지금 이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는 자, 수십 조씩 지속적으로 성장세를 이어나가고 있죠. 그렇게 된다면 이에스에스도 동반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자, 사람들이 지금 이차전지에 대해 가지고 부정적인 면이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수를 진행을 안 하고 있다. 하지만 오히려 세력들은 지금 일 년 넘게 이 이에스에스 관련주에 대항해서 지속적인 매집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자면 일단은 인벤티지 랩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인벤티지랩 종목 같은 경우가 이제 바닥에서 상승한 매집 패턴으로 자, 세 배까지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비싸게 일 차 매집 진행을 하고, 자, 그 얘는 다시 한번 원래 가격까지 끌어내리면서 하락형 매집으로서 지속적인 매집의 흔적들을 보여주었어요. 자, 이 부분도 우리가 봐야 되는데 세 배까지 올리면서 비싼 돈을 들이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끌어내리면서도 계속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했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세력들의 평단가가 대략적으로 이 정도가 될 텐데, 자, 만 칠천 원에서 이만 원대 딱 이 구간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매집 이후에 주가가 어떻게 됐냐? 자, 이렇게 자, 급격한 상승 이뤄내면서 주가가 거의 일곱 배 가까운 상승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이러한 패턴 나오는 게 이 인벤티지랩뿐만 아니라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상승형에서 자, 사천 원대에서 만 이천 원까지 세 배 올리면서 비싸게 주가 끌어올리면서 매집 진행하고 다시금 하락형으로 자, 세 번의 매집 진행한 이후에 주가 원상태로 돌아간 다음에 다시금 어떻게 됐다? 주가 한 번 더 끌어올려졌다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오천 원대에서 주가가 삼만 오천 원대까지 자, 실제로 일곱 배 가까운 급등을 보여줬어요. 이 셀바스 에이아이라는 종목이죠. 자, 그러니까 이러한 패턴들이 지금 매집의 패턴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지금 이에스에스 관련주도 어떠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자, 마찬가지로 이 바닥에서부터 지금 세 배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고 다시 한번 주가 끌어내리면서 하락형으로 지금 지속적인 매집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자, 근데 우리가 봐야 될 게 내려가면서 지속적인 물량들이 없잖아요. 자, 그런데 다시금 지금 이 바닥에서 자, 물량들이 슈팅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하면서 터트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이 이에스에스 정말 황제주가 될 수 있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승 시 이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을 예상하고 있고, 자, 이제 폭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정말 황제주로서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을 최대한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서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자료, 우리 주주분들이 이 자료 받아가시면서 대응을 해보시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자료 받아가지고 난 한번 대응해보고 싶다 생각하는 주주분들은 이 위에 있는 번호로 자, 간단하게 황제라고 두 글자 문자로 보내주게 되시면 제가 영상 보시는 주주분들 자, 선착순 열 명까지 해가지고 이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무료인 만큼 자, 선착순 열 명 자, 놓치지 말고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 만큼 황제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서 이 자료 우리 주주분들이 전부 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도 더 유익한 투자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